오늘 함께 큐티할 본문 에스더 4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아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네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하만이 모르드개를 포함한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죽일 계획을 세운 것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왕에게 뇌물을 바쳤고 결국 왕의 승인을 얻어냈습니다. 이제 12월 13일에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죽임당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이 사실을 알고 극한 슬픔을 표시합니다. 우리 1절 말씀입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당시 사람들은요, 감당하기 힘든 괴롭고 슬픈 일을 당했을 때 보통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하곤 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것이 이렇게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의 목숨을 위기에 빠뜨릴 수 있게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극한 슬픔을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이 사실을 알게 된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은 모르드개와 동일한 반응을 보입니다. 이유 없이 살해당하는 날이 정해졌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반응이겠죠. 우리 3절 말씀입니다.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그러나 모르드개는 이런 큰 슬픔 속에서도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여 민족을 살릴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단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내는데요. 그것은 왕비가 된 에스더에게 도움을 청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시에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안쪽으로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대궐문 앞에서 죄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하고 있었습니다. 왕비는 바깥 세상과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에스더는 아마 유대인에 대한 대량 학살 계획에 대해 전혀 듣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한동안 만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드개가 유대인인 것이 밝혀졌기 때문에 에스더와 만나는 것이 발각된다면 혹시 에스더마저 유대인인 것이 발각되어 그녀가 위험에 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모르드개의 이 모습은 에스더에게 전해졌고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내시 하닥을 보냈습니다. 이제 내시 하닥을 통해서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대화가 주고받고 연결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먼저 하닥에게 하만이 세운 모든 계획에 대해 다 전해줍니다. 6절 7절 말씀입니다. 하닥이 대궐문 앞 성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그리고 이후 진짜 하고 싶은 말을 에스더에게 전합니다. 그것은 에스더가 왕비이니 왕에게 나아가서 유다인들을 구원해달라고 간청하라는 권면이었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그런데 이 권면은 에스더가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신이 결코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에스더는 이미 30일 동안 왕에게 부름을 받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하수에로 왕의 관심과 사랑이 에스더에게서 식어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겠죠. 만약에 왕이 왕비를 부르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왕비가 스스로 왕에게 나아간다? 이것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누구든지 왕의 부름 없이 왕에게 나아갔을 때에 왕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금으로 된 지팡이를 그에게 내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즉시 죽어야 합니다. 그것이 페르시아 법이기 때문입니다. 에스더가 왕에게 부름받지 않은 지가 30일이 되었는데 왕이 부르기도 전에 왕에게 나아간다? 에스더가 죽을 확률은 99.9%입니다. 왜냐하면 30일 동안 아예 부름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에스더는 이 권면을 처음에는 거절합니다. 우리 11절 말씀입니다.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러나 모르드개는 강경했습니다. 에스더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13절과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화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모르드개의 경고는 이런 것입니다. 너 혼자 목숨을 건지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이번 일에 나서지 않고 홀로 목숨을 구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든지 유대인을 구원하시고 너와 너희 집은 멸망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주 강경하고 무시무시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그는 에스더에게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상기시킵니다. 그것은 자격 없는 그녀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은혜와 그 목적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아무 자격도 없고 백도 없던 너가 하나님의 은혜로 왕비가 된 것이 아니냐. 그것은 이때를 위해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모르드개의 이 말에 에스더는 결단합니다. 내가 왕께 나아가겠습니다. 설령 죽는다 하여도 내 민족을 구하기 위해 왕께 나아가 보겠습니다. 라고 결단합니다. 그러나 그 전에 에스더는 한 가지를 부탁합니다. 그것은 자기를 위한 금식기도, 중보기도였습니다. 우리 16절 말씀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는 이 일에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먼저는 간절히 간구하는 금식 기도를 요구합니다. 자신도 그리고 그 기도에 동참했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그것은요, 우리는 나 혼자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라는 공동체를 향한 유익을 늘 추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나 혼자 잘 되는 것, 나 혼자 구원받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라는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우리라는 가족, 우리라는 교회, 우리라는 나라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늘 나를 통해서 우리라는 진정한 공동체의 유익을 주기 위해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 먼저 우리는 늘 공동체를 위해 중보기도해야 됩니다. 중보기도하는 것은요, 어쩌면 가장 쉬운 일이지만 어쩌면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돈이 들어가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쉬운 일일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러나 마음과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쉽게 하지 않는 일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공동체를 위해 중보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가진 것들을 공동체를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을까? 왜 우리에게 건강, 시간, 재능, 물질을 주셨을까? 공동체를 세우고 도울 수 있는 이때를 위해서입니다. 교회를 섬기고 든든히 세워갈 수 있는 이때를 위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신 것을 인정하신다면 꼭 중보기도와 여러분이 가진 것들을 흘려보내줌으로써 여러분의 신앙의 공동체, 가정의 공동체, 그리고 나라라는 이 공동체를 유익하게 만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우리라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우리 나라를 위해 늘 중보기도하며 우리가 가진 것들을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공동체를 도울 수 있는 이때를 위하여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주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